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교회는 정신적 지주에 불과한 게 아닌가요? 라는 이 질문에 대해서 <clears throat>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무슨 소린지 잘 모르겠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이 질문을 조금 제가 이해한 대로 길게 풀면, 사람은 살면서 어려워지거나 힘든 일이 생길 수가 있죠. 그러다 보면 부족함을 느끼게 되고 뭔가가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게 돼요. 그죠? 내가 없으니까. 그런데 이 부족함과 필요함을 노려서 겨냥을 해서 이 정신적으로 심리적으로 기댈 수 있는 것을 이용한 게 기독교라는 종교가 아니냐. 그렇게 저는 이해를 했어요. 거기에 좀 길게 써줬거든요. 그 친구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게 했고, 또 부차적인 질문이 이어졌는데 뭐냐면, 왜 좋은 일이 일어나면 하나님이 하셨다 하고 왜 내가 노력했는데 그 노력은 무시가 됩니까? 그리고 좋은 일이 일어나도 하나님이 하셨다 그러고 나쁜 일이 일어나도 하나님이 하셨다고 합니까? 이해가 안 간다라고 적어줬어요. 그리고 또 하나 부차적 질문이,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면 모두가 다 잘 돼야 되는 게 아닌가요? 이런 질문을 했어요. 그러니까는 크게 한 질문이 있고 작게 두 질문이 있는 거죠. 교회는 인간의 연약함을 이용해서 정신적 지주로 만들어서 위안을 얻기 위한 그런 종교가 아닌가요? 라는 질문하고, 거기에 이제 부차적으로 왜 좋은 일이 일어나고 나쁜 일이 일어나건 다 하나님이 하셨다 그러고 왜 내 노력은 무시가 되나요? 그리고 열심히 신앙생활하면 다 잘 돼야 하는 게 아닌가요? 라는 질문을 했어요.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어요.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거꾸로 하나씩 거슬러서 제가 답을 해드리면, 먼저 열심히 신앙생활하면 모두가 잘 돼야 하는 건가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No, 아니요 라고 답해드릴 수 있어요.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어요. 시편 146편 5절을 보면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기서 요지가 뭐냐면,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을 소망하면 뭐가 있다고요? 복이 있다고 말하죠, 성경이. 그런데 이 복에 대한 오해가 하나님을 믿으면 무조건 잘 된다라는 오류를 가져오게 만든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복에 대한 정의를 우리가 잘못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의 이 삶, 이 생에서의 삶이 다 부자가 돼야 되고 형통해야 되고 다 잘 풀려야 된다. 이렇게 오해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설교할 때 잠깐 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혹시 기억하는 친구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성경이 말하는 복이라는 거는 물질이 많고 명예가 올라가고 모든 것이 잘 풀리는 그런 것만을 복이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복을 받으면 일어날 수 있는 현상들 중에 하나에 불과해요. 아셨어요? 복 자체, 복 이꼬르 잘됨이 아니라는 거예요. 복은 다른 거라는 거죠. 복의 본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복의 본질은 뭐냐면 결론부터 얘기하면 하나님 자체가 복이에요. 하나님 자체가 복이에요. 찬송가 1장의 제목이 뭐죠? 만복의 근원 하나님. 그리고 시편 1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다라고 표현을 해요. 여기서 시냇가는 하나님의 끊임없는 말씀을 의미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곧 뭐예요? 하나님 자신 자체를 뜻하는 거예요. 즉 하나님을 늘 가까이 하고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 이꼬르 복이니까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 복 있는 사람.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즉 우리가 이 세상에서 복 받았다고 이해하고 있는 것들이 성경이 말하는 복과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아셨죠? 복의 본질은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세상에서 얘기하는 그 복은 성경에서 말하는 복의 본질이 아니라 그냥 복에 의한 형태, 그러니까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이 삶에서의 유익한 몇 가지들 중에 불과하다라는 거죠. 즉 이것을 또 다르게 얘기하면 내 삶이 좀 어려워요. 고난이 있어요. 잘 풀리지 않아요. 평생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고 계시다라는 확신이 예배 가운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다면, 그 믿음이 있다면 그거는 여러분이 복받은 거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 내가 복을 받았지만, 하나님과 함께 하신 복을 받았지만 내 상황은 어떨 수 있다고요? 좋을 수도 있고 좋지 않을 수도 있어요. 즉 우리가 보기에 물질과 명예와 잘됨이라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았다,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복을 받았다고 해서 늘 그 잘됨이 없을 수도 있다라는 걸 뜻해요. 그러니까 성경은 하나님을 믿으면 잘 된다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셔. 네가 잘 될 때나 어려울 때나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셔. 그게 복이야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이해가 좀 되시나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무조건 다 잘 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럼 왜 고난을 허락하시는가라는 건 또 다른 파트에서 또 얘기를 해야 돼요. 굉장히 복잡한 과정을 겪습니다. 이런 걸 이제 조직신학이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한 3, 4시간 해야 돼요. 네, 이 부분은 나중에 한번 또 따로 정리를 해서. 근데 하나님은 그 고난을 통해서도 나중에 유익을 주시거든요. 이 고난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이 사람을 훈련시켜서 나중에 더 높이 들어 쓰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고, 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다 잘 되는 것은 아니구나, 안 될 수도 있구나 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그리고 또 다음으로 왜 좋은 일 나쁜 일이 일어날 때 다 하나님이 하셨다 하냐, 그리고 왜 내 노력은 다 무시가 되냐 라고 하는데, 이 질문은 일단 노력이 무시된다라는 건 일단 뒤로 제쳐두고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왜 좋은 일 나쁜 일 모두 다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하냐? 성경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욥기서를 보면 알아요. 욥기서 38장 1절에서 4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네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욥은 재산도 잃고 가족도 잃고 자기도 죽기 직전에 병에 걸려서 고통의 날들을 지금 보내고 있어요. 욥기서 말미에. 그 욥에게 처음 고난이 찾아왔을 때 사실 이 욥은 겸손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아, 그래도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실 것이고 그래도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나를 건져주실 거야 라고 겸손했어요. 근데 상황이 점점 점점 악화되니까 하나님께 대항을 하기 시작해요. 그때 하나님께서 나중에 나타나셔서 이야기하시죠. 내가 세상을 창조하고 이끌어가는 섭리를 네가 알 수 있겠냐? 감히 네가 이해할 수 있겠냐? 피조물인 네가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때 욥이 자기의 교만했던 것을 깨닫게 되죠. 하나님은 살아계시는데 내가 그분의 섭리를 이해하지도 못하면서 좋은 일 생긴 것, 나쁜 일 생긴 것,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주관에 있는 것인데 내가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면서도 하나님께 대항했구나 라고 회개를 하는 모습이 나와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다 이끌어 가시는 분이심을 그리스도인이라면 믿죠. 이 모든 세상의 모든 것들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왜 그런 일들을 지금 일으키시는지는 사실 우리는 다 알 수가 없어요. 왜? 우리는 인간이고 부족하기 때문에 그분의 그 생각을 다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다 하셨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욥이 42장 1절에서 6절에 회개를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제가 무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이끌어 가시는데 제가 감히 하나님께 그런 죄를 범했군요 라고 요약하면 이렇게 답을 합니다. 즉 창조주 하나님을 머리로만 인정하는 게 아니라 이런 고백이 나올 정도로 욥이 진심으로 인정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진짜 믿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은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분인데 그분의 의도를 우리가 다 알 수 없으니 그저 우리는 그분의 순간순간의 이끄심에 순종할 뿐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것이 내가 보기에 좋든 좋지 않든. 정말 무조건 좋은 것으로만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다 주어져야 한다면 그럼 성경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왜 그런 비참한 죽음을 맞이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베드로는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또 어떤 제자는 꼬챙이에 몸을 관통당해서 죽었다라는 얘기가 전해져 오고 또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실제 성경에서 순교를 당했어요. 끔찍한 방법으로. 현대에서도 이런 순교가 일어나요. 왜 그들은 순교했을까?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왜 그런 비참한 말로를 겪었을까? 평생을 거지처럼 산 사람들도 있어요. 기독교는 희생을 통해서 새 생명들이 열매 맺는 종교가 기독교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처럼 때로는 희생을 통해서 새로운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종교가 바로 우리 기독교라는 거죠. 예수 믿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다만 이 희생의 정신이 변질이 되고 잘 되는 것이 무조건 복이다라고 강조하는 그런 것은 우리가 고쳐야 될 부분이기도 하죠. 어느 한쪽 면만 부각시키다 보니까 그것이 이제 보편적인 것처럼 받아들여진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개인의 노력이 왜 무시가 되냐라고 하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 생각을 갖게 되면, 그런 생각을 갖게 된 게 정말 내가 무시를 당한 건지 아니면 하나님이 하셨어라는 말을 강조하는 걸 너무 많이 들어서 내가 내 노력은 칭찬받지 못했어 라고 느낀 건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도 그런 경우가 있다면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여러분이 성경을 읽어봤다면 네 노력은 아무 쓸모가 없어 라고 이야기하지 않으세요. 헛되고 헛되다, 그 얘기는 하나님 없이 내가 하는 것은 헛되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거 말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노력을 한 거에 대해서 하나님이 진짜 너 쓸데없는 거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으세요. 무시하지 않으세요. 우리 인간의 입으로는 그럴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다만 여러분이 하나님이 세상의 창조주이심을 믿는다면 그 전제하에 주관자이시기 때문에 그 모든 상황을 만들어내시고 이끌어 가신 분은 사실 누구라고 고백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할 수 있겠죠. 그러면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고 이 세상을 이끌어 가시는 주권자이심을 인정을 한다면, 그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그런 능력을 갖게 하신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 것, 제일 먼저 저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은 맞겠죠. 하나님이 내가 한 것이지만, 내가 봤을 때 내가 한 것이지만 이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주권자이시다라는 걸 인정을 한다면 하나님께 그 영광을 제일로 돌릴 수밖에 없겠죠. 왜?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았으면 내가 아무리 한들 불가능했을 거니까. 그것은 분명한 얘기입니다. 내가 한 것 같지만 눈에 보이기로는 결국 나를 지으시고 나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해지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린 하나님을 믿고 순종을 하는 거죠. 그러니 이제 얼핏 보면은 내 노력은 무시가 되네라고 여길 수 있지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칭찬하세요. 다만 그 무시하는 것은 인간의 시선이고 인간의 입술일 뿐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제가 지금까지 계속 답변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도사님, 어쨌든 결국 종교는 정신적 지주에 불과한 게 아닌가요? 또 물어볼 수 있어요. 지금까지의 논증을 제가 해드렸지만 이렇게 얘기해도 사실은 신빙성이 있습니다. 이 질문이. 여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릴 텐데, 결국 이 질문이 나오는 근본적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냐 인정하지 않느냐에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할 수가 없으니까 그 존재를 증명하라는 거죠. 왜? 하나님의 존재가 확실하면 그것은 누군가를 꼬드겨서 사이비처럼 뭔가를 뜯어내고 뭔가 이제 기대게 해서 좋은 것들을 이제 얻어가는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니까 참 진리구나, 참 믿을 수 있는 거구나, 이렇게 고백을 할 수 있겠죠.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다는 확신이 있고 증거가 있다면. 사실 이 정신적 지주라고 하는 이 질문은 유물론자라고 하는 주로 이제 공산주의자들이 주로 했던 질문이에요. 이 공산주의자들은 종교라는 것을 사람들을 현혹시키는 사회 악으로 봤거든요. 그래서 북한이나 구소련에 갔을 때 그 종교를 굉장히 탄압을 합니다. 지금도 탄압을 하죠. 억압을 하죠. 그래서 이 유물론에서 나온 거예요. 종교는 사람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그들을 편취하는 사회 악적인 존재다. 이런 주장을 펼치면서 종교를 탄압을 했죠. 아무튼 그러면 어쨌든 간에 눈에 보이게 증명할 수 있냐라고 물으신다면 답해드리겠습니다. 아니요, 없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는 눈에 보이게 증명할 수 없어요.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공기를 눈에 보이게 증명할 수 있어요, 여러분? 바람? 바람은 다른 얘기예요. 공기는 눈에 보이게 증명할 수 없어요. 다만 우리가 숨 쉬고 있고 그 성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든 분석할 수 있기 때문에 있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거지, 그것을 사실 눈에 보이게 우리가 증명할 수 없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존재도 눈에 보이게 증명할 수 없어요. 여러분이 원하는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은 증명의 대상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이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들에게 솔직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히브리서 11장 1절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말씀에 분명히 얘기하잖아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 이게 무슨 소리야? 굉장히 모순적이죠. 보이지 않는데 증거래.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래. 바라는 건 뭐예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실상은 뭐예요? 이미 이루어져서 여기에 실제로 눈에 보이게 있는 거예요. 보이지 않아요. 근데 증거래요. 증거는 확실히 우리가 눈에 보이게 갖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굉장히 모순적이죠. 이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의 존재는 눈에 보이게 증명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할 수 있다는 걸 얘기해 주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의 존재 증명이라는 게 철학에 있어요. 그런데 그건 추상적 증명에 불과해요. 몇 개 얘기를 해줄게요. 우주론적 논증이라는 게 있어요. 뭐냐면 우주 만물의 움직임과 변화를 보면 너무나도 질서정연하고 너무나도 거대해서 인간은 절대 이 우주를 창조할 수 없을 것 같고 어떠한 우연의 산물에 의해서 만들어졌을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하나님, 신, 절대신 외에는 이 우주를 이렇게 만들고 이끌어갈 수 없다. 그래서 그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있을 수 없다 해서 이게 우주론적 논증이에요. 굉장히 추상적이죠. 그리고 또 목적론적 논증은 자연세계를 봤을 때 질서가 굉장히 질서정연하고 아주 이제 질서가 정연하니까 계속해서 이제 돌아가잖아요. 항상성이나 뭐 이런 거에 의해서. 그걸 봤을 때 이걸 가능하게 하는 분은 하나님 외에는 없다. 또 이런 결론을 이루고, 또 하나는 조금 들어봤을 수도 있는데 도덕론적 논증인데, 인간의 마음에는 보편적 도덕성이라는 게 있는데 쉽게 말하면 양심이에요. 양심. 여러분은 계속 자라면서 아, 내가 이걸 하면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아닌 게 있고 막 이런 게 있잖아요. 여러분. 도덕성이라는 게. 그런데 이 도덕성의 근원을 따라서 따라서 가다 보면 하나님 외에는, 절대신 외에는 이 도덕성을 우리에게 부여할 수 없을 것 같다. 그러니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라고 논증하는 게 이제 도덕론적 논증이에요. 굉장히 추상적. 이 외에도 몇 개 더 있어요. 근데 이 모든 주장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존재는 인간이 증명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은 증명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도 이 증명이 아니면 믿음을 요구를 하세요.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어봤다면 하나님께서 계속 요구하시는 게 내가 어떤 걸 보여줄 테니 믿어라. 그거는 정말 얘가 말을 안 들을 때나 나타나는 거고, 그게 아니라 처음부터는 내가 이렇게 할 것이니 너는 나를 믿고 따라라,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우리가 아브라함과 이삭 얘기를 잘 알잖아요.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했죠. 반드시 죽였어야 했어요. 그러니까 증명을 만약에 하나님께서 요구를 하셨다면 눈에 보이게 증거를 갖고 와야 되죠. 네가 정말 나를 믿어? 그러면 네 아들 이삭을 나한테 바쳐. 진짜 죽였어야 돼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거기까지 이르진 않게 하셨고 그 마음, 그 믿음만 보시고 멈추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증명이 아니라 믿음을 요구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은 증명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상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강요하는 게 아니라 우리 기독교에서는, 성경에서는 그렇게 얘기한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믿고 안 믿고는 여러분에게 일단은 달려 있어요. 여러분이 얼마나 열망을 갖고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지, 하나님을 믿고자 하는지, 그 열망이 얼만큼 있고에 따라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도하시는 정도가 달라질 거예요. 열망을 더 많이 갖고 여러분들이 몸부림칠수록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더 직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겠죠. 여러분이 믿으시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인정을 될 겁니다. 믿으면. 증명하면 믿는 게 아니라 믿으면이 먼저예요. 사실 눈에 보이는 증명 방법들은 인간이 발견한 법칙이라고 하는 것들, 인간이 정한 룰들이 많이 있어요. 1 플러스 1, 1 더하기 1은 뭐예요? 2잖아요. 그죠? 근데 세상에 꼭 그렇지 않은 것들도 있어요. 그러면 세포 한 개와 세포 한 개가 만나면 몇 개가 될까요? 한 개가 돼요. 세포 융합이라는 게 있거든요.
즉, 만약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가 믿는다면 사실 인간의 머리로 정해놓은 인간이 이해한 증명 규칙들은 의미가 다 없어져요. 하나님을 믿기 시작하면. 왜? 하나님은 우리의 시선을 벗어나서 이미 저 높은 곳에 계신 분이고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를 이끄시는 분이시라는 걸 인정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존재를 꼭 증명해야 된다는 전제가 사라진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한테는. 이 세상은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지 그들에게는 자기 중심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확신이 필요한 거죠. 그럼 하나님의 존재가 믿어지려면 뭐가 필요하냐? 이 답은 제가 첫 주에 이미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임을 믿을 수 있을까라는 얘기를 했을 때 이미 여러분들한테 말을 한 것 같아요. 그때 제일 처음 얘기했던 게 믿어지려면 뭐가 필요하냐? 역사적, 과학적 논증이 필요한 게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라고 제일 먼저 얘기를 했었어요. 증명이 필요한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은 믿음의 대상이지 증명의 대상이 아니니까. 즉 성경에 기술된 모든 내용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모든 것들이 과학적으로 지금 증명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증명 안 됐다고 해서 아직 여러분들이 시험될 필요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왜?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기 시작하면 그것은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기 때문에. 그리고 뭐가 필요하냐면 신뢰라는 게 필요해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신뢰가 필요해요. 연인으로 이야기하면 뭔가 썸 타는 단계가 되는 거죠. 신뢰. 사랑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의 말을 내가 굳이 사실인지 아닌지 증명하지 않아도 어떻게 돼요? 믿게 되죠. 내가 사랑하고 내가 믿는 사람이 어떤 얘기를 했어요. 그럼 그 얘기를 나는 어떻게 받아들여요? 사실로 받아들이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도 하나님의 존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고 하잖아요. 이 만남이 계속되고 깊어질수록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과 신뢰가 쌓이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 또 그분의 말씀을 통해 이야기하는 설교 내용들이 우리에게 자리 잡기 시작하고 믿어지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리고 더 강력한 건 뭐냐면 체험이 있어야 돼요. 사실 그 사람의 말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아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뭐예요?
그 사람이 말한 게 정말인지 우리가 한번 확인을 해보는 거죠. 체험을 해보는 거예요. 그 사람에 대해서. 그러면 아, 이 사람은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이구나. 이 사람이 한 얘기는 정말 신빙성이 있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도 이런 체험이 있을 때 더 확실하게 하나님을 믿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을 믿고자 한다면 여러분이 역사 과학적 그 논증을, 증명을 따질 게 아니라 정말 내가 믿고 싶은 게 1이라도 있었는데 하나님과 나 사이에 신뢰가 쌓이도록, 하나님을 체험하도록 내가 얼마나 몸부림을 쳤는지 한번 돌이켜 보세요. 정말 말씀을 꾸준히 읽어봤는지, 기도를 하루에 5분씩이라도 꾸준히 해봤는지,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서 전도사님이나 목사님한테 상담을 자주 요청을 했다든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모든 선에서 하나님을 찾고자 노력을 해봤는지 여러분이 한번 되돌아보시라는 겁니다.